안녕하세요. 포마수학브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부등식, 미분을 이용한 부등식의 풀이 마지막 두 문제를 남겨놓고 있는데 어, 여전히 똑같아. 그래프를 활용해서 문제 푸는 건 똑같은데 지금까지 풀어왔던 것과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들 두 개를 다뤄놓고 마무리 짓도록 하자. 지금까지 했던 것들과는 약간 차이가 있어. 그 정도 좀 주의해가면서 문제 풀면 될 거야. 그쵸? 문제 풀어갑니다. x가 삼보다 크다. 어, 이런 범위, x가 삼보다 크다. 이런 범위에서 곡선 y equal y equal 삼분의 일의 x 삼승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삼차함수 또 y equal 아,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 플러스 k요. 이 삼차함수가 이 범위에서요 항상 더 커야 된대요. 이 일차함수 함수값보다는. 이렇게 하는 정수 k의 최대값, 맥시멈 값 묻고 있는 문제야. 그쵸? 맥시멈 값 얼마냐? 그쵸? 음. 자, 가자. 자, 일단 solve하기를요. 여기까지 똑같지. 그냥 여기 있던 놈의 y 값이 보다 커야 되니까 부등식 삼분의 일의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이 더 커야 돼. 누구보다는요? 예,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 플러스 k보다는 더 커야겠어. 그쵸? 어떤 범위에서? x가 삼보다 큰 범위에서. 그쵸? 자, 많이 봤던 거잖아. 많이 봤던 것. 누구? 여기 있던 어, 플러스 k 상수항만 남겨놓고 다 넘겨. 넘기면 다한 것 같아요. 남겨놓고 넘기면 삼분의 일에 x의 삼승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얼마야? 사분의 오엑스가 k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 그쵸? 누구만 그려주면 되는 거지? 여기 있던 삼차함수만 잘 그려주면 되겠어. 그쵸? 얘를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에프엑스가 어떤 상수함수 k보다 더 크면 돼! 삼보다 큰 범위에서 얘를 그리면 되는 거니까 에프프라임엑스요. 도함수를 봤더니 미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얼마 사분의 오 이렇게 나와. 그쵸? 이거 인수분해 했던 인수분해 잘 안 되네. 네 배에서 하더라도요. 사엑스 양변 이거 이퀄 영이라 생각하고 영 되는 값 네 배에서 이렇게 해서 했는데 동보로 이, 이, 오, 일 해봤자 십이 안 되죠. 사, 일, 오, 일 해봤자 구밖에 안 돼요. 그렇죠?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네. 안 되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이 차 뭐 해봐야 되는 거야? 이놈아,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혹시나 이게 인수분해 안 될 수도 있죠? 안 되면은 어, 이 상태를 좀 파악해봐야 돼. 그렇죠? 따라서 판별식을 봐. 써줄까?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옛날부터 우리 뭐 봐야 되는 거야? 아, 해당한 이 차식의 판별식을 보세요. 이놈아의 상태가 어떤지 봐야 되는 거니까 x축과 안 만날 수도 있는 거거든. 너희들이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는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절편이 적어도 두 개 또는 접해서 완전 제곱식 이런 건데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는 어? x축과 안 만날 수도 있다는 얘기야. 물론 x축과 만나지, 만나면서도요 인수분해가 안 될 수도 있어. 어? 막 무리수로 만나고. 그러니까 만나도 안 만나도 이, 이 이차함수 요놈이 에프프라임엑스 그래프가 x축과 어떤 관계인가를 보기 위해서는요 이 판별식을 봐야겠다 이거죠. 인수분해 안 되면 판별식 봐줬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요.
아, 영보다 작네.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얘기거든. 자, f'x가 그려주면은 얘가 x가 안 만나고요. 벙 떠, 아래로 불러 벙 떠 있다. 이런 상태예요. 이놈이 판별식 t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x가 만나 안 만나? 안 만나고 벙 떠 있다. 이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풀었던 것과 좀 다른 거다. 그쵸? 그러니까 앞으로 이 차를 미분했습니다. 아, 미분한 다음에 인수분해 했는데 인수분해 안 돼. 판별식을 보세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아, 아예 저 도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는 상태야. 그럼 해석해봐. 어떤 놈이야? 계속 증가하는 비율만 변화가 생길 뿐 증가, 증가, 증가해요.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놈이야. 누가? y equal fx가. 이게 그려져야 된다. 뭔지 알겠죠? 요것만 좀 차이가 있었어, 이번 문제는. 자, 그런데 범위가 있죠? x가 삼보다 클 때니까 삼이 어디 있어요? 삼, 삼은 어딘지 모르겠어. 삼 넣어봐라. 삼 넣는 게 뭐야? 항상 계속 증가 일로에 있으니까 삼이 어딘지 모르겠어. 삼 넣어주면 그게 바로 최소야. 좀 정확히 그리기 위해서 대칭축까지 보여줄게. 대칭축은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요, x 여기가 일이에요. 일일 때가 가장 지금 증가량이 좀 작아, 작고 나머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삼보다 더 클 때니까 삼은 여기에 있겠죠? 빵꾸뻥, 빵꾸뻥. 삼보다 더 큰 범위니까 해당 그래프는요, 이 그래프거든. 이 그래프야. 이 빵꾸뻥 이 그래프야. 따라서 삼일 때 값이, 삼일 때 함수값 알고 싶어요. 삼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네. 그쵸? 넣어주면 이십칠, 구 나와요. 다음에 삼 넣어주면요, 마이너스 구 없어지고요. 삼 넣어주면 플러스 사분의 십오. 어, 요 값이 얼마 들으? 사분의 십오야. 사분의 십오. 사분의 십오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게 어떤 상태야 지금요? K가 이, 이 함수보다 이 범위에서 작아야 되는 거니까 이런 것 괜찮잖아. 괜찮잖아. 여기까지 가도 괜찮죠? 왜요? 삼보다 더 큰 범위에서 큰 범위에서 작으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우리가 찾는 K의 범위는요, 사분의 십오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은 데 있기만 하면은 y equal k라고 하는 상수함수가 k가 사분의 십오보다 작거나 같으면은요, 예, 항상 요 그래프, 빨간색 요 그래프가 상수함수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겠다. Good, good, good. 그런데 이걸 만족하는 k, 정수 k는 사분의 십오가 삼 점 블라블라지. 따라서요, 만족하는 정수 k의 최대값이 얼마다? 예, 삼이 정답이 되겠네. 그쵸? 정답은 얼마? 삼. 이렇게 일 단락. 답은 삼 되겠고요. 어, 몇 번? 예, 삼 번이 정답이네. 그쵸? 객관식. 자, 돌아와서 요 문제 하나만 기억할 게 뭐냐면, 풀이방법 똑같지, 똑같은데, 보통은 여기에서 이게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인수분해 돼가지고 이렇게 증가형, 감소형, 증가, 극대극소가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됐었었는데, 이번 문제는 약간 특이하게 미분했는데 도함수가 지금 이 차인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 안 되면 뭘 파악하라고요? 판별식을 파악해봐. 판별식 파악했는데 지금은 판별식 T가 영보다 작아서 이런 상태니까 계속 증가일로 했지만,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됐는데 판별식 파악했더니 이게 영보다 크게 나왔다면요, 그러면 어떤 상태야? 인수분해가 안 되긴 했지만은 이런 상태인 거고, 이런 상태인 거거든. 왜요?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x면 두 개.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근의 공식을 통해서라도 이런 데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근데 그렇게는 잘 안 나오겠지, 그치? 어? 근의, 만약에 d가 영보다 크게 나왔어요? 인수분해 안 됐는데 판별식을 봤는데 d가 영보다 크게 나왔어? 어? 그러면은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는 거네. 서로 다른 두 실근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예요? 이거 근의 공식을 통해서라도 이런 위치를 알아야지만이 그래프를 온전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다. 이해갔죠? 지금은 판별식 t가 영보다 작은 게 아, 간만에 떴어요. 이거 하나 딱 정리해 두도록 해. 응? 응. 아, 삼 차 미분했어. 이 차인데 이 차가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판별식을 이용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야 된다. 이해갔지? 좋아. 지워버리고 다음 문제. 자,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 하나 좀 특이한 게 있어. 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x의 삼 승 더하기 육 엑스의 제곱하고요. 다음에 플러스 구 엑스가 더 작거나 같대. 케이엑스 이렇게, 그렇죠? 이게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입니다. 그렇죠? 음. k의 범위 구하는 건데. 자, 주목. 자, 여기서요. 첫 번째 선생님이 푸는 건요. 요게 제일 간단해. solve하기를. 지금 이게 주어져 있잖아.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말이 없다면 조금 생각 더 해야 된다. 이 말이 없다면은요. 지금 유리함수, 분수함수 안 나와. x를 날릴 수가 있거든. 양변 x로 나눠서. x를 나눠서 날릴 수가 있는데, 날릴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 있던 x가, x가 이런 범위가 잡혀있지 않다면요. 양수일 때에는 x로 나눠주면 부등호 불변이죠. 음수일 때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나누어 thinking을 해야 되는 거야. 막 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지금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제한돼 놨으니까 첫 번째 x가 영일 때 하고요. 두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 thinking 해주면 되겠다. 그렇죠? 자, x가 영, 영일 때는 어떻게 해? 넣어봐. 아, 제로, 제로, 제로. 좌변은 무조건 제로예요. 우변은요, k 곱하기 제로죠. 그러니까 k가 뭐가 되더라도요, 이건 등호니까 늘 성립하지, 그치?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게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k의 범위인데, x가 영이면은요, 예, 모든 k에 대해 성립합니다. 모든 k, good. 따라서요, x가 영이면은요, 모든 k에 대해 성립하니까 별다른 k 범위가 필요가 없어. x가 영일 때는 모든 k에 대해 성립하니까 별다른 k 범위를 구할 필요가 없다고. x가 음수일 때요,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음수일 때는 양변 x로 나눠주면 어떤 일이 벌어져? 나눠주면 이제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육 엑스 플러스 구 한 다음에 나눠주면요, k 되는데 x가 음수니까 주의해야 돼. 부등호의, 부등호의 방향이 샥 바뀐다 이거야. 그쵸? 이거 주의한다. x가 음수니까 당연히 음수를 양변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샥 바뀌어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k만 남았고, 그 다음에는요, 이제 이 차 함수, 그쵸? 유리함수 안 나왔으니까 끝났어요. 얘는 굳이 우리가 이거 에프엑스요, 그릴 필요도 없죠. 미분할 필요도 없지. 미분해서 해줄까? 필요, 미분해서 합시다. 어차피 뭐해. 미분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에프프라임엑스 어떻게 돼요? 이 엑스 얼마입니까? 플러스 육이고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영 돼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영 되고 길이가 이니까 이런 놈이에요. 그쵸? 감소형 증가입니다. 따라서요, 감소형 증가 이런 놈이야. 그쵸? 이런 이차함수야. 언제요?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의 극소값 같네요. 그쵸? 물론 마이너스 삼일 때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구, 구, 십팔, 영 나오네. 그쵸? 영이니까 이때가 지금 보니까 x축이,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x축. 그쵸? x축. 따라서 y equal k가 어떻게 돼야 돼요? 얘가 얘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아래에 있어도 되죠? 여기까지도 돼요. 작거나 같다니까 같아도 돼. 따라서 어떻게 해요? 예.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런 범위에서, 어떤 범위에서? 영보다 작을 때는 사실은 영은 한 이 정도 있겠죠? 그래서 정확히 얘기해주면은 해당 그래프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런 범위에서요. 그래서 성립하려면 저 k는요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쵸? 이게 x는 영이니까, 아, 이 y는 영이니까 y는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성립하겠어. 따라서요, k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쵸? 이거하고 이거, 예, 동시에 만족하는 건요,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단데 이걸 만족하는 k의 뭐야? k의 최대값, k의 범위요? 예, 끝났네요. k의 범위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얘 같죠? Good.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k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성립한다. 이게 가장 간단한 풀이. 지우고요. 지우고 하나 더 보여줄게. 지금은 선생님이 원래 이렇게 k라고 하는 게 상수항이 아니라 어떤 계수에 껴있으면요, 나누지 말고서 구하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여기 있던 삼차함수의 그래프를 잘 그린 다음에 잘 봐. 에프엑스요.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어떤 케이엑스는요, 어떤 직선이야? 이제는 상수함수가 아니라 이걸 지엑스라고 할까? 얘는요, 얘는 예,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K는 기울기. 그래서 원점 지나면서 K, K 기울기 따라 왔다 갔다 한 다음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정말로 그래프가 작거나 같게 이렇게 되도록 해석해도 문제를 풀 수 있어. 요게 풀이집에 있는 풀인데 이 첫 번째 풀이 별, 별표에서 별해로 기억해도 별해로 기억해두고 해설서에 있는 풀이대로 그래프 그려서도 한번 풀이해보도록 하자. 다 가능해. 하나 더, 또 다른 풀이. 얘는요, 에프프라임엑스요. 저 노란색 그래프를 그리러 가자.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열두 엑스요 플러스 얼마 구입니다. 삼 묶어주면요, 액제 뿔 사액 뿔 삼이니까 삼 일은 삼, 액뿔 일, 액뿔 삼에서요 도함수 그릴 수 있죠? 도함수 어떻게 예, 쉐렛 해서요. x가 얼마 마이너스 삼일 때, x가 얼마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나와. 그쵸? 그래서 아래 볼록 이렇게 생겼으니까 원함수는요, 예, 원함수는 증가형, 감소형, 증가 이렇게 나와요. 그쵸? 이해 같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영일 때하고 극소값, 극대값 알고 싶어요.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자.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구, 오십사, 영 나오네. 이게 영이야, 영. 그러니까 x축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영이니까요. 그쵸? 마이너스 일일 때는요? 마이너스 일 때는 마이너스 일, 어, 플러스 육, 마이너스 구니까요. 마이너스 사요. 다음에 요때가 궁금하죠? 요때, 요때인데, 요때는요, 지금 여기 x 묶어주면, 여기서 x 묶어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얼마 플러스 구니까 요거는 x하고요. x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접하고요. 영일 때 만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쵸? 어? y축이. 그런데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어떤 범위에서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이런 범위죠. 이런 범위에 해당하는 그래프는요. 해당하는 그래프는, 네, 노란색으로 할까? 끊어서 해당하는 그래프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놈이에요. 그쵸? 이건 지금 관심도 없어. 이런 놈이야. 그쵸? 이해 갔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y equal xk, y equal xk는 빨간색으로. 얘는 원점 지난 직선인데 얘가 어떻게 돼야지만이 이 노란색 그래프보다 항상 더 위에 있냐, 크거나 같냐 이거지. 그러면 기울기가 양수면, 기울기 양수면이 어떻게 양수면요? 양수면은 여기서는 양수 작잖아요. 아니, 뭐 양수 이렇게 되더라도 언젠가는요, 항상 빨간색이 더 크거나 같다가 아니야. 이런 데가 발생해. 양수면은요, 노란색이 더 위인 데가 발생하잖아. 따라서요, 기울기 K 값이 어떻게 돼? K 값이 음수가 돼야겠네요. 영 되면 K 값이, 야, K 값이 영이면, K가 영이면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괜찮다. 그쵸? 그러면 다 작거나 같은 데 있잖아. 따라서 K가 영이면 돼요. K가 음수면, 음수면은 직선이 이렇게 되겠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럼 당연히 이 범위에서 노란 게 작거나 같다. 맞잖아. 그쵸? 따라서 K는 영이거나 영보다 작으면 되겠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서 주어진 범위에서 해석해줘도 정답은 나온다. 이게 풀이에 나왔었는데 아마 첫 번째 풀이가 좀 더 쉬웠을 것이고, 그 이유인 즉슨 뭐야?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양변 x로 나눠줘 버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어? 음수일 때 바뀌면서 어떻게 돼요? 유리함수, 분수함수가 안 나오잖아. 그래서 편하지, 그치? 이해갔어? 어쨌든 저쨌든 바로 이전에 풀었던 문제 삼 차 미분에도 이 차야. 웬만하면 이 차가 미분되는 게, 인수분해가 되는 게 나오는데 인수분해가 안 됐다고 당황해하지 말라고. 뭐 하라고요? 판별식으로 그 도함수, 이 차 함수 도함수의 그래프의 형태를 살펴봐. x축과 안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이해갔어? 이해갔죠? 다음에 어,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 이번 문제는요, 이렇게 계수가 찡겨 있을 때 지금은 x로 나눠줘도 어떻게 돼요? 부등호방향이 바뀌는 걸 아니까, 음수인 걸 아니까는요, 나노 thinking해서 좀 쉽게 풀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번에 k를 혼자 남길 수 없는 상태다 라고 했을 땐 이 그래프 그리고 얘는 원점을 지난 직선 정말 그려서 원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의 값에 따라서 항상 이 범위에서 노란색보다 늘 빨간색 그래프가 더 위에 있도록, 위에 있거나 같도록 하는 그러한 기울기를 잡는 훈련도 할 수 있어야겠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